네, 자, 명제 두 번째 강의입니다. 자, 명제 두 번째 무슨 얘기를 할까나? 자, 네. 우선 명제의 역과 대우를 한번 볼게요. 자, 우리가 P이면 Q이다라고 하는 게 원래 명제였어. P이면 Q이다라고 하는 게 원래 명제였어. 자, 걔의 역, 역이라고 하는 건 거꾸로 이런 얘기인 거잖아. 그지? 그래서 가정과 결론을 바꾼 거야. 그래서 Q이면 P이다 라고 얘기되는 게 역이 된다는 거지. 그지? 그래서 역이란 가정과 결론의 위치를 바꾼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그 명제의 대우라는 애가 있어. 대우라는 애가. 자, 그 대우는 뭐냐 하면 가정과 결론의 자리도 바꾸면서 각각을 부정을 하는 거야. 그지? 그래서 P이면 Q이다. 아, 이면 자리 바꿔서 not Q이면 not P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는 게 대우가 된단 말이야. 됐어? 자리도 바꾸고 부정도 해주는 거야. 이걸 우리가 대우라고 얘기를 한다고. 자, 그래서 원래 명제의 역과 대우를 잘 보시면 되겠죠? 자, 헷갈릴 테니까 다시 한번 P이면 not Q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이 명제, 이게 원래 명제야. 이 명제의 역을 얘기해봐라. 그러면 뭐가 되겠어? 자리를 바꾸는 거잖아. 가정과 결론의 자리를 바꾸는 거니까 not Q이면 P다. 이게 역이 되는 거고, 이 명제의 대우를 구하십시오. 그러면 대우는 자리도 바꾸면서 각각을 부정해줘야 되잖아. 그지? 그러면 자리도 바꾸고 부정도 하면 Q이면 얘의 부정이니까 not P입니다. 라고 오는 게 대우가 된단 말이야. 되시겠죠? 그죠? 자, 근데 여기서 어떤 게 있냐면 그 명제와 그 명제의 대우는 항상 참과 거짓이 일치해요. 원래 명제가 참이면 그 대우도 참. 원래 명제가 거짓이면 그 명제도 거짓. 둘이 같은 말 하고 있는 사이란 얘기야. 자, 왜냐하면 만약에 이제 우리가 P이면 Q이다가 참이라고 얘기를 했어. 그지? 그러면 집합의 포함 관계가 P집합이 Q집합에 포함이 되는 사이라고 그랬잖아. 됐나요? 자, 그래서 집합을 얘기를 하면 P집합이 Q집합에 포함이 되어 있는 거야. 그지? 자, 근데 대우는 not Q이면 not P이다. 이거를 지금 보고 있는 거지. 그지? 자, 그러면 얘의 집합에서는 Q집합의 여집합 보는 거야. Q집합의 여집합이랑 P집합의 여집합을 보고 있단 말이야. 그지? 자, Q집합의 여집합이랑 P의 여집합은 누가 더 커? P의 여집합이 더 큰 거야. 얘한테 포함이 된다고. 그지? 그러니까 이게 참이면 얘도 뭐가 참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되시겠어요? 그죠? 네. 그래서 원래 명제와 대우는 같은 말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필요 조건과 충분 조건. 자, 뭐라 뭐라 말이 많네, 그지? 자, 여기다 한번 써볼게요. P이면 Q이다가 참이라고 했어요. P이면 Q이다가 참이야. 어우, 와우와우와우. 네, 자, 다시 자연수이면 그러면 얘는 반드시 정수야. 자, 이게 참이잖아. 그지? 응, 자연수이면 정수야. 자, 이게 지금 참이라 그랬어. 자, 그랬을 때 우리가 뭐라 얘기할 수 있냐면 자연수라는 건 정수이기에 충분해. 아니, 자연수라 얘기를 하면 이미 걘 정수인 거야. 그지? 그래서 자연수라는 건 정수이기에 충분해. 그래서 우리는 자연수라는 건 정수이기 위한 충분 조건입니다. 됐어? 네, 다시 한번. 자, 정수는 자연수가 되기에 충분한 게 아니라 정수는 자연수가 되기에 우선 필요한 부분이야. <laughs> 자, 네, 다시. 정수라고 하는 건 자연수이기 위해서 그것만으로 충분한 게 아니라 이미 그건 되어 있어야 되는 필요한 상황이란 말이야. 조금 네, 말이 거시기 한가요? 네, 그래서 이걸 힘들어 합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정수는 자연수이기 위한 충분이 아니라 필요 조건. 되는 얘기지? 네. 자, 그래서 원래는 이게 정석이야. 이게 이해를 해가지고, 아, 이것만으로 충분하구나. 아, 그거는 꼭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구나. 이런 필요 충분인데, 의외로 이거를 하는 게 너무 힘들어해서, 그지? 네, 선생님이 이렇게, 네, 갑니다. 네, 뭐라고? 얘가 얘이기 위한 필요이든지 충분이지 뭐 이런 거잖아. 그지? 자, 그래서 P가 총을 가지고 쏜 거야. 그지? 그래서 얘는 얘가 총을 가지고 있어. 그래서 얘는 충분 조건이야. 돼? 얘가 총을 쐈어. 그럼 얘는 피를 흘렸어. 그지? 피를 흘렸어. 얘는 피를 흘린 거야. 총을 맞았으니까. 그지? 그 얘는 필요 조건이야. <laughs> 자, 그래서 P는 얘가 주어야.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 자, 얘가 주어인 Q는 P이기 위한 필요 조건. 됐나요? 그죠? 네, 자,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한번 그래도 한번 생각해봐. 의미적으로 아, 필요한 거구나, 아, 충분한 거구나 이런 느낌을 가져보시고 안 되면 외우세요. 안 되면. 네. 자, 그 다음에 화살표가 둘 다 될 수도 있어요. P이면 Q이다도 참이고 Q이면 P이다도 참이야. 돼? 자, 그러면 이게 뭔 말이지? 이렇게도 포함이 되고 이렇게도 포함이 된다는 얘기잖아. 그 말은 P의 집합과 Q의 진리집합이 서로 같은 사이입니다. 이렇게가 되는 거죠. 네. 그럼 이렇게 되면 얘랑 얘랑 똑같은 말을 하고 있는 거야. 똑같은 말을 하고 있는 거야. 필요 충분 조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서로 같은 얘기는 필요하면서 충분한 <laughs> 네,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네, 얘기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말 가지고도 이제 포함 관계를 얘기해 줄 수 있어. 필요 조건인지 충분 조건인지.
물어봐야지. 필요가 크니 충분히 크니? 답 나왔어? 안 나왔으면 해야 돼. 네, 충분 조건이 그거만으로 충분하고 걔가 되기 위해 필요하고 충분 조건이 더 작은 거야. 되시겠죠? 자, 그러면 그 다음. 자, 3단 논법이에요. 3단 논법. 말이 어렵지? 네, 어렵지 않아. 자, 뭐래? 세 개가 있어. 세 개의 진리집합이 있는데 P는 Q에 포함, Q는 R에 포함. 자, P는 Q에 포함, Q는 R에 포함. 그러면 P가 Q에 담겨 있는데, 뭘? 네. 자, 다시. P가 Q에 담겨 있어. 이렇게. Q에 담겨 있어. 이 말이잖아. P가 Q에 포함. 그죠? 자, 그런데 또 Q는 R에 포함. 그럼 Q는 더 큰 R에 포함이 돼 있단 말이야. 제일 큰 놈이 R이야. 그지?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된다이면 당연히 그 말은 없지만 P가 R에 포함되어 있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 제일 작은 놈이 제일 큰 놈한테 포함되어 있는 거지. 그지? 자, 그래서 P라고 하는 아이는 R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가지고 이런 얘기를 찾을 수 있다 이 말이야. 되시죠? 네. 자, 그럼 이거를 가지고 우리가 명제를 한번 봐볼게요. 자, P이면 Q이다가 성립이 돼. 그리고 Q이면 R이다가 성립이 돼. P이면 Q인데 Q이면 R이야. 그지? 그렇다면 이면 우리는 뭐라 얘기할 수 있다고? P이면 R이다로 갈 수 있다는 얘기지. P이면 R이다. 자, 이렇게 가는 거야. 되시겠어? 그치? 네. 자, 이게 3단 논법이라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요. 포함에 포함에 포함이 되는 거다. 그지? 네. 그래서 그리 어렵지 않게 인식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런 얘기를 가지고.